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뭘 바라본다고 했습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 속에 이루어지는 새 하늘과 새 땅, 영원한 천국이 주어지게 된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하고 했습니다. 예. 자, 이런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우리 하늘 백성들이니까 하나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나타나기를 힘쓰는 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천국 갈 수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무도 이 세상에는 손들 사람이 없습니다. 방향은 천국으로 잡아놨는데 믿음의 행위가 점도 없고 흠도 없을 만큼 그렇게 완전하고 완벽한 그런 삶을 내가 평생 살았는가? 되돌아보고 돌이켜보면 전부 점투성이고 흠투성인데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과거의 점도 과거의 흠도 도말시켜 주시고 영원한 죄사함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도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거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요, 거기 거하는 백성이 뭘 받는다고요? 흠투성이고 점투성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기 거하는 그 백성들만큼은 어떻게 하시겠다고 했습니까? 전부 죄를 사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장소는 우리 인류가 다 가야 할 곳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를 받을 수 있는 바로 그 장소이기 때문에, 자, 이곳이 어떤 곳인지 이십 절에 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의 절기 지키는 시온성을 보라. 네 눈에 안정한 처소된 예루살렘이 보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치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께서는 거기서, 거기는 바로 시온이죠. 시온에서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은 마치 노지라는 배나 큰 배가 통행치 못할 넓은 하수나 강이 둘림 같을 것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자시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 했습니까? 그 점 가운데서도 흠 가운데서도 그 모든 죄를 다 죄사함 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 때문에 거기 거하는 백성들이라면 죄사함을 얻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 우리가 이 절기 지키는 시온에 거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얼마나 또 큰 기쁨입니까? 예. 그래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인류가 어떤 곳에 가셔야 되겠습니까? 예. 모두가 다 시온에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인생들을 위한 하나의 언약을 이 시온에 세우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보시면 유월절 새 언약 지키는 장면이라는 것 너무나도 또 잘 아시는 대목이니까 이십육 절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심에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이 잔은 유월절에 포도주가 담긴 잔이죠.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심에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뭘 얻게 한다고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뭐라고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하고 하시면서 유월절 새 언약의 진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새 언약 진리 안에 있으니까 악인들이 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악행을 저질러도 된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예. 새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악을 행하거나 한다면 다시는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이 이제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과 같이 더욱더 거룩하고 또 경건하고 또 올바른 어떤 삶의 시간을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는 우리가 가는 어떤 방향이 천국이니까 천국을 목표로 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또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에 은혜 있길 바라면서 말씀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